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디 사는 누구세요?
네, 여기 광진구에 사는 조선희입니다.
광명에 사시는 조선희?
아, 서울 광진구.
아, 광진구요? 광진구에 사시는
예. 선희.
조선희요?
예, 예.
아, 선희님. 아유, 전화 상태가 좀 안 좋네. 예, 우리 선희님 연세는?
아, 50대 초반이에요?
50대 초반이세요?
네.
예, 그래요. 어떻게 선희님은 저희 프로그램 말고도 이렇게 좀 어떻게 경제방송 프로그램 같은데 이렇게 전화 좀 해보셨어요?
아니에요. 처음입니다.
아, 처음이 해보신 거예요?
근데, 예, 예. 이반장님한테 전화를 몇 번 했는데 지금 처음이에요.
아, 그러셨어요. 아유, 그래요. 우리 선생님, 일단은 종목부터 먼저 받아볼게요. 종목이 어떻게 되세요?
씨티씨바이오
씨티씨바이오 매수가 얼마요?
17,500원에 20%.
네, 또요.
후성
예.
47,000원에 20%.
47,000원이요?
아니, 4,700원.
아, 4,700원대겠죠? 예.
예, 예, 예. 4,700원.
비중은요?
20%요.
예.
그 다음에 사람인에이치알
네.
12,900원에 20%.
예.
그리고 삼성증권 85,000원에 20%.
예. 이 중에 제일 궁금하신 건
씨티씨바이오요.
씨티씨바이오. 그래요. 씨티씨바이오. 씨티씨바이오.
이게 제가 한번 매수할 기회가 있었거든요. 22,000원에.
아, 사신 지 오래됐어요?
작년 11월쯤이요.
작년 11월경이요?
예.
아, 그런데, 안 파시고 22,000원까지 갔었는데, 딱, 뭐, 안 파실 만은 했죠. 안 파실 만은 했어요. 안 파실 만 했어요. 씨티씨바이오. 일단 씨티씨바이오, 사람인에이치알, 후성, 삼성증권. 아마 저희 방송을 그래도 은근히 즐겨 보시는 것 같아요. 지금 이 전화 주셨던 우리 선희님 같은 경우에. 근데 씨티씨바이오 같은 경우에 주식을 팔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안 팔았다. 그래요. 주식이라는 건 그래요. 지금 여기 씨티씨바이오가 나와 있는데, 한번 전체적인 화면을 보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죠. 근데 이거죠. 여기 지금 씨티씨바이오가 나와 있지만 17,000원 정도? 11월에 여기서 사신 거예요. 그죠? 한 이 정도 사셨어요. 이 정도 사셨는데 22,000원까지 갔는데 안 팔았다. 아, 뭐 얼마든지 안 팔 수 있어요. 왜?
내가 예를 들어서 주식의 모멘텀이 살아있다. 그러면 안 파는 거예요. 예. 아니, 내가 예를 들어서 이게 모멘텀이 더 갈 것 같다. 예를 들어서 이게 결론적으로 지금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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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서 그런 거지. 이게 좀 그래요. 이거 뭐 안 팔 수 있어요. 얼마든지. 근데 지금 요번에 이게 떨어진 것 때문에 그렇다라고 했는데 혹시 선희님, 네, 우리 선희님 씨티씨바이오가 뭐 하는 회사인지는 좀 알고 계신가요?
네. 네, 조금 알아요.
아, 어떤 회사죠?
저기, 동물들 그 항생제하고 사람 저기 뭐 그거 있잖아요. 발기부전 치료제하고 요즘에는 저기 를 위해서 많이 <laughs> 연구한다면서요?
네, 그래요. 워낙 씨티씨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뭐 잘 아시다시피 동물 쪽으로 유명해요. 그죠? 동물의약품.
네.
예. 뭐 만드는 것들 보면은 예, 뭐 아시다시피 항생제들, 동물 항생제나 뭐 효소제, 뭐 이런 것들.
네.
그죠? 뭐 동물 백신 이런 것들 지금 연구하면서 이제 이쪽으로 매출이 이 회사 매출의 뭐 거의 한 70에서 80이 여기서 나옵니다.
네.
씨티씨바이오 하면 딱 정리가 돼요. 그리고 그 다음에 무슨 뭐 사람 인체용으로 하는 무슨 뭐 의료하고 건강식품 같은 것들에서 이 회사의 매출의 한 20에서 30이 여기서 나와요. 그죠?
네.
동물의약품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동물의약품에 지금 뭐 이 흐름이 앞으로 성장성이 어떨까요?
네.
이쪽은. 한번 생각해 보셨어요?
글쎄요, 우리나라에서는 뭐 저기 씨티씨바이오가 많이 차지를 하고 있다니까.
네. 뭐 꼭 여기하고 같은 회사는 아니지만 저거 하는 회사가 있죠? 또 비슷하게 하는 회사. 동물의약품 쪽으로 유명한 회사가 어디예요?
다른 데는 잘 모르겠는데요.
또 유명한 회사 중에 하나가 있죠. 이지바이오. 예, 이지바이오 주가는 지금 계속 올라가 있어요.
가급요.
그죠?
예, 예.
근데 씨티씨바이오는 그거보다 못해요.
예.
그래요. 여기까지 이해가 됐어요. 여기까지 이해 어려우세요? 쉬우시죠?
아니요. 예, 예.
예, 좋습니다. 그러면 이 회사 주가가 워낙은 실은 여기서 22,000원대 안 파시는 거 충분히 그럴 만한 상황이었어요. 왜?
아,
뭐 흐름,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제가 좀 전에도 그랬지만 이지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흐름이 나쁘지 않았어요. 같은 동물, 항생제 이쪽인데 비슷한, 그죠? 의약품. 근데 뭐 일단은 이런 비슷한 회사의 주가 흐름도 나쁘지 않고 그렇게 따진다 그러면은 씨티씨바이오 22,000원대 안 팔 수 충분히 있었어요. 안 파셨다는 거 저 뭐라고 안 해요. 아니요, 잘하셨어요. 근데 일단은 잘 가다가 여기서 한 저번 주부터 주가가 이렇게 됐어요, 갑자기.
예, 예.
왜 이렇게 됐죠?
글쎄요. <laughs>
왜 이렇게 됐을까요?
근데 솔직히 이날 여러분 아실 거예요. 씨티씨바이오가 갑자기 이날 하한가를 기록했죠?
네.
이날 하한가를 기록했어요. 그죠?
네.
근데 이날 하한가를 기록했으면은 하한가를 때릴 만한 이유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게요.
이날이 5월 21일이에요.
네.
5월 21일 날, 그럼 5월 21일 날 가서 무슨 뭐 이 회사에 기사가 뜬 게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무슨 뭐 갑자기 실적 악화를 발표했다거나 아니면 뭐 이 회사에 무슨 뭐 대주주가 횡령을 했다거나 뭐 이런 특수한 기사라는 거 혹시 보신 적 있어요?
아, 저는 확인을 못 했거든요. 그래서 그게 궁금했어요.
그래요?
네.
그럼요. 잠시만요. 한번 여기서 우리 한번 봐요. 한번 5월 21일 날 한번 혹시라도 한번 보죠. 우리가 모르는 게 있나? 예. 5월 21일이면 씨티씨바이오 여기네요. 아, 보세요. 5월 21일이나 22일. 여기 한번 이렇게 봅시다. 기사가 떴나요? 뭐 횡령이나 이런 게 한번 보세요. 이게 씨티씨바이오의 기사 나온 것들이에요. 근데 5월 21일 날 한번 보세요. 5월 21일 날 어디 보세요. 씨티씨바이오 무슨 뭐 지금 기사 뜬 거 있어요?
없는데요?
22일 날 있어요?
없어요.
없죠?
네.
없죠?
네,
끽해봤자 5월 26일 날 여기 뭐 나와 있네. 수십억 뭐 세금 자진납부. 뭐 이거 뭐 자진납부? 이건 뭐 글쎄 제가 봤을 때 큰 거 아니라고 보고 일단은 5월 21일 날 전후로 해가지고 5월 22일 날이라도 그런 기사가 떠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네.
아무것도 없죠.
네.
근데 하한가 들어갔어요. 왜일까요? 기관이 갑자기 팔았어요.
수급이 없어서 그런가요?
네, 보이세요?
아,
기관이. 그런데 저도 나름대로 그날 저도 뭐 그래도 네트워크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예, 뭐 기자들도 있고 친한 기자들도 있고 해가지고 네트워크를 해가지고 이렇게 했더니 그냥 기관 한두 군데서 그러니까 뭐 기관에서 좀 물량을 뭐 예를 들어서 그건 그 기관 어느 특정 기관의 뭐 마음이에요. 어떤 매니저가 팔고 싶으면 파는 거예요. 그런데 합당한 이유가 있어서 팔면은 이유가 돼요. 근데 뭐 자기가 뭐 본 관점이 있으니까 팔았겠죠. 근데 그럴 만한 기사나 이슈가 하나도 없었어요.
아, 그래요?
이해가 되세요?
네.
주식이라는 거는 그래요. 제가 가끔씩 이런 얘기하지만 어떤 사람이 대주주야. 예를 들어서 대주주야. 그런데 거래가 뭐 아주 많은 주식이 아니야. 쉽게 얘기해서 여러분들 이런 거 좀 잘 이해하셔야 돼요. 근데 그 대주주가 부부싸움을 했네. 와, 열받아. 그래서 주식이고 뭐고 다 귀찮아. 그래서 그 다음날 나가가지고 그냥 홧김에 야, 내가 갖고 있는 주식 좀 팔아. 이랬어요.
그러면 그 대주주가 갖고 있는 주식을 좀 팔면은 그 회사 주식이 어떻게 되겠어요? 하한가도 가겠죠.
네.
근데 그 회사에 문제가 있어서 판 거예요?
아니요.
그건 그냥 그 대주주가 그냥 지가 저녁에 부부싸움에서 열받아서 그 다음날 그냥 홧김에 좀 팔았어. 그건 펀더멘탈하고 전혀 상관이 없죠.
네.
이해가 되세요?
네네.
씨티씨바이오가 하한가를 21일 날 기록을 했어요. 그런데 무슨 뭐 대주주가 횡령을 했거나 뭐 유상 증자를 했다거나 뭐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하다못해 조금이라도 건덕지라도, 그죠?
네.
근데 지금 제가 보여드렸죠. 건덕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냥 기관에서 어떤 기관이 그 매니저가 모르겠어요. 뭐 위에서 본부장한테 깨져가지고 열받아서 그랬는지 몰라도 어쨌거나 그냥 지가 팔고 싶어 판 거야. 우리나라는 주식 파는데 뭐라고 법적으로 제한할 수 없죠.
네.
이해가 되세요? 뭔 말인지?
네네. 네.
씨티씨바이오에 뭔가가 있어야 되는데 뭔가가 없어요. 그리고 그 다음날 27일인가 지금 보니까 수십억 세금 자진 납부했다는데 아니 세금 자진 납부한 것도 잘못이에요? 뭐 예를 들어서 문제가 혹시 있을까 봐 미리 예를 들어서 자진 납부했다 이거야.
아니요.
그럼 그것도 문제예요? 오히려 나중에 추징 먹으면 그게 더 문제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죠. 맞아요.
다시 말해서 뭔 소리냐. 지금 제일 저런 게 뭐냐. 주식이라는 건 제가 그랬잖아요. 주식이라는 건 몰라요. 시간표도 모르고 예를 들어서 몰라요. 그런데 빠질 만한 합당한 이유가 있어서 빠지면은 그 주식은 파는 게 맞아요. 예를 들어서 제가 혹시라도 걱정했던 게 뭐냐. 이날
네.
지금 발기부전 치료제 이야기 하셨죠?
네.
발기부전 치료제 이야기하는데 여기가 미국의 그 릴리사가 시알리스죠? 예, 시알리스 그 발기부전 치료제 이거 판권 이제 그거 계약 만료되니까 그것 때문에 지금 같이 공동 연구해가지고 그 공동 판매하려고 그러는 거잖아요.
네.
그죠?
네.
예. 그런데 만약에 그게 만약에 예정대로 안 되고 드랍이 됐다. 그러니까 드랍이 됐다는 게 뭔지 아시죠?
네.
서로 파토 났다. 쉽게 말해서.
네. 예, 예.
예. 파토 나면은 진짜 얘는 문제 생겨요. 생길 정도 될 수 있어요. 그런 이슈. 그래서 저는 혹시라도 그게 드랍이 났을까?
네.
전 그걸 걱정했어요, 이날.
아,
근데 보세요. 드랍 났다라는 기사 있어요?
아니요.
없죠.
네.
어때요? 지금 뭐 밝혀진 거 오늘까지도 아무것도 없어요.
없어요. 네.
그건 뭐예요? 제가 말했잖아요. 그냥 부부싸움에서 열받아서 팔면 하한가 들어갈 수도 있어요. 쉽게 말해서. 이해가 되세요?
네.
펀더멘탈이고 뭐고 안 따지고 진짜 제가 시알리스 그 미국 릴리스하고 그거 했던 게 드랍이 났다 이러면 이게 이해가 돼요.
네.
근데 그렇지도 않았단 말이야. 이해가 되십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주식이라는 게 그래요. 결론적으로 따지면요. 뭐 예를 들어서 여기서 팔고 여기서 다시 사고 그렇잖아요. 그죠?
네.
그게 실은 제일 좋은 거죠. 그죠?
네.
그런데 전 참 답답한 게 뭐냐면 우리 개인 투자자들 대부분이 다 타임머신을 갖고 계셔야 돼요. 무슨 소리인지 아세요?
네.
고점에서 팔고 저점에서 사고 고점에서 팔고 저점에서 다시 사고. 예. 근데 제가 정말 답답한 게 이 반장은 그걸 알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저는 이해가 안 가고 저 그거 몰라요. 그거 알고 있으면 저 맨날 여기서 팔고 여기서 사고 여기서 팔고 여기서 사고 여기서 팔고 맨날 그러죠. 그죠?
네.
이해가 되세요?
네.
이 주식을 갖고 있을 만한 이유가 있냐 없냐를 보시라는 거예요. 이 회사 지금 펀더멘탈적으로 바뀐 건 없어요. 릴리사 뭐 그 시알리스 그거 지금 드랍된 것도 현재 없어요. 현재까지 밝혀진 거는. 그리고 세금 자진 납부했어요.
네.
뭐 글쎄 문제될지 모르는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그냥 자진 납부 먼저 해버렸어요. 지금 현재 문제될 거는 특별히 뭐예요?
없다.
현재 없어요. 특별히. 근데 주가가 지금 그렇게 돼서 기관이 여기 보세요. 기관이 요 기간에 판 것 때문에 거의 동일하게 주가가 내렸죠. 그죠?
네.
예. 보세요. 근데 기관이 판다고 주식 반드시 빠지는 거 아니에요. 단기로는 그래요. 그런데 얼마든지 그게 살아있으면 다시 올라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 씨티씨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홀딩하고 지켜보시는 게 현재로선 더 낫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어요. 이해가 되세요?
아, 예. 예, 예.
예, 뭐 물론 이지바이오가 똑같지는 않지만 그래도 동물의약품 쪽 하는 이런 쪽의 이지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추세를 탔고 했기 때문에 이해가 되시죠?
그럼 앞으로 그 저기 외국 회사하고 그 트라이가 있을 경우는 얼마가 무너지면 정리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일단은 그거는 제가 그때 보면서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거는 굉장히 민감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뭐 얼마에 어떻게 대응하셔라 라기보다는 진짜 막 그게 사실이다 그러면 그때 가서 이야기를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왜냐면 그거는 이 회사에 만약에 이렇게 드랍 난다 그러면 그거는 조금 생각해 봐야 돼요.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주식을 왜 갖고 있어야 되는지가 제가 분명해야 됐다 그랬잖아요.
예, 예. 예.
그게 안 깨져 있으면 이 회사는 아직 비전이 있는 거예요.
아, 예.
이해가 되셨어요?
네네.
예. 그래서 아직은 좀 더 보시는 게 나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나머지 차트를 해드릴게요. 사람인에이치알 같은 경우에 이제 바닥 다지면서 올라오는 모습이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요. 이거 같은 경우에 12,900원, 13,500원인데 이거는 계속 좀 들고 가보세요. 이거는 뭐 빨리 갈지 천천히 갈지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건 충분히 더 가져가실 만한 상황이에요. 아시겠죠?
네네.
예.
알았습니다.
그리고 후성 같은 경우에도 지금 현재 4,700원이는 20%인데요. 후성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 지금 좀 요번에 기관이 약간 팔고 그리고 개인들이 좀 팔면서 떨어졌는데 제가 봤을 때는 여기서 지금 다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높아요. 후성 같은 경우에는 아시죠? 뭐 만드는지 주로.
예, 예.
뭐 만들어요? 냉매 만들죠?
냉매가스, 네.
예, 냉매가 겨울에 했어요?
아, 여름에.
예, 에어컨 싫든 좋든 여름이죠? 예, 근데 제가 오늘도 그랬죠.
예, 예.
아침에 첫인사를 뭐라고 했어요? 어우, 더워요. 이랬죠. 빨리 더워졌어. 어우, 더워요. 이랬죠. 더우면 냉매가스 계속 더 잘 팔려요? 안 팔려요? 분위기가.
잘 팔리죠.
잘 팔릴 수밖에 없죠. 이해가 되세요?
네.
예. 그러니까 후성 같은 경우에는 죽든 살든 계속 이제 주가가 올라올 가능성이 높은 회사예요.
아, 네네, 감사합니다.
아시겠죠? 예. 근데 개인들이 그냥 뭐 하고 기관 조금 파니까 개인들이 따라 팔고 해가지고 그런 건데 제가 봤을 때는 후성은 더 적극적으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다음 삼성증권인데요.
아,
삼성증권 같은 경우에 85,000원이네요. 그죠?
네.
삼성증권 같은 경우에는 85,000원이면 제가 현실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이번에 조금 올라왔는데
예, 예.
<laughs> 삼성증권은 제가 저저번 주인가 한번 힌트 드렸던 거 아세요?
못 봤어요.
아, 못 보셨어요? 그러고 나서 한번 쫙 올라왔는데 삼성증권은 그 단기로는 이제 그렇게 힌트가 먹힐 게 있었어요. 근데 중장기적으로는 제가 봤을 때 삼성증권은 아직도 갈 길이 먼 회사는 맞아요. 그래서 저는 85,000원이면 현실적으로 이거는 그냥 저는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 예.
지금이라도.
지금이라도요?
예, 너무 이게 해서 주식은 들고 있어야 되는 이유가 있어야 되는 주식을 들고 있으셔야 되거든요. 근데 별로 들고 있어서 답이 없는 주식은 들고 있어봤자 저는 아니라고 봐요.
아,
뭔 말인지 이해가 되세요?
네네.
모멘텀을 찾아서 확 올라올 수 있는 건 들고 있는 게 맞아요. 제가 혹시 그래가지고 저번 주 방송 보셨나요?
예. 앞, 처음 일부만 봤어요.
아, 일부요?
네.
저번 주에 제가 갑자기 밑도 끝도 없이 다음 갑자기 이야기하고 이야기했던 거 보셨나요? 못 보셨어요?
예, 예.
예, 다음이 그러고 나서 해필이면 예, 저 방송하고 그 다음날 일요일날 카카오톡하고 합병을 조금만 늦게 하자. <laughs> 그걸 그냥 발표해버리는 바람에 예, 다음이 완전 급등을 했는데 제가 다음에 대해서는 토요일날 갑자기 이반장이 미쳤는지 얘기했죠.
아,
예.
네.
아, 이거야 뭐냐면 주식이라는 거는 언제 어떤 모멘텀을 맞을지 모르는데 분명히 저는 이거예요. 여러분들한테 생각을 하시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게 뭐냐. 다음이라는 회사가 결국 망하지 않으면은 아주 쉬웠어요. 네이버하고의 격차를 어떻게 해서든 줄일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주가에서는 다음과 네이버의 시장의 격차보다 주가에선 더 많은 차이가 났어요. 그러면 다음이라는 회사가 결국 문을 닫을 게 아니면은 어떻게 해서든 예, 성장 모멘텀을 찾으려고 들 겁니다. 분명히 찾으려고 들 거예요. 그럼 그 성장 모멘텀이 빨리 터지면은 이런 재료가 빨리 나왔으면 더 빨리 터졌겠죠. 근데 이런 재료가 결국은 요번에 나와서 결국 요번에 터진 거예요. 근데 결국 주가라는 건 그래요. 제가 항상 말했죠. 주식의 시간표 몰라요. 몰라요. 그건 아무도 몰라요. 그런데 분명히 이만저만해서 갖고 있어야 될 모멘텀이 무너지지 않으면 그 주식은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빨리 오르면 감사한 거예요. 천천히 오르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게 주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왜 지금 씨티씨바이오도 그렇게 설명을 드렸고 삼성증권도 지금 그렇게 설명을 드리냐면 삼성증권이 이렇게 성장을 할 수 있는 확실한 모멘텀을 찾을 수가 있는 게 예상이 된다. 그럼 갖고 있어야죠. 근데 저는 그런 예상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네.
그러기 때문에 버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조건 들고 있으라는 건 아니에요. 무조건 들고 있는 건 똥꼬집이고요. 똥꼬집은 아니에요. 주식은 똥꼬집을 하면 망해요. 그게 아니라 분명히 모멘텀이 있으면 기다려보는 거예요. 그게 빨리 올라가면 다행이에요. 1년, 2년이 걸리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왜? 그게 우리가 그 주식의 주인이 아니기 때문에. 이해가 되세요?
네.
그렇기 때문에 주식은 여러분들이 그런 마인드로 가지셔야지 빨리 안 오르면 뭐 이반장 방송 보고 속았네 뭐 했네. 제가 여러분 속여 뭐 합니까? 시청자들. 그거예요. 전 분명히 제가 생각했을 때 모멘텀이 있으면 좋다고 말씀을 드리고 모멘텀이 없으면 저는 제 생각에 비춰서 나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주식도 여러분들이 여러분 생각에 비춰서 그 모멘텀이 살아있다 그러면 가져가시는 거고요. 그 모멘텀이 죽었다 그러면 파시는 거예요. 그걸 꼭 이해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아, 예, 예.
그래요. 선생님, 내 정보 상담해 드렸고요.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어요? 제가 설명 쭉 이렇게 좀 드린 부분들이.
아, 네, 많이 됐습니다.
<laughs> 그래요. 하여튼 선생님 나중에 또 좋은 기회가 닿으면 다시 전화 통화했으면 좋겠네요. 좋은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예, 반장님 오래오래 봤으면 좋겠어요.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들은 지금 이반장이 진행하는 주식 프로그램 MTN의 이반장의 주식 민원 처리반을 시청하고 계십니다.